오늘은 부산에서 제일 핫한 송도 자이르네 디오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해당 단지는 부산광역시 서구 암남동 백십오 다시 십팔 번지 일원으로 대지면적 만 칠백칠십 제곱미터, 연면적 삼만 구천이백구십육 제곱미터에 지하 육 층, 최대 이십구 층 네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총 세대수는 이백이십칠 세대이고 주차 대수는 이백팔십칠 대로 계획되어 있습니다. 입지 환경으로는 사진과 같이 송도 해수욕장이 바로 앞에 있어 걸어 나오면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. 차량으로 십여 분 거리에 부산 최대 상권인 남포동이 있어 자갈치, 국제시장, 롯데백화점 등 다양한 편의시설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. 교통 여건으로는 천마산 터널 개통으로 서부산으로 접근성이 개선되었으며 남양대교를 통해 광안대교로 이어지는 부산 해안순환 도로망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부산대 병원, 고신대 병원, 동아대 병원과 같은 대학병원까지 접근성이 좋으며 부산 최고 초, 중, 고 학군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. 부산 북항 재개발 수혜지로 부산에서 볼 수 없는 오션뷰 분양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국가교통부 송도선 트램 승인으로 도심 쾌속 교통망이 예상됩니다. 분양가는 사억 칠천만 원부터 시작합니다. 부산 옆 동네인 김해의 분양가가 오억대를 생각하면 오션뷰 분양가에 이 정도면 저렴하네요. 입주 전까지 실투자금은 이천만 원대입니다. 투자로도 괜찮은 물건이라 생각되네요. 더 자세한 내용을 원하신 분은 하단 댓글 링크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.